5, 4, 3, 2, 1. 공격이 시작됩니다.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.
오씨, 개멋있네.
라인 필. 저라도 필.
주방온.
아, 아파. 깜짝이야.
줘!
아.
즐겨. <laughs>
<laughs> 하나, 둘, 셋. 아니, 계속 찔끔찔끔 한 명씩 맞아준다. 근데 왜 안 들어와?
그럼 우리가 게이드가 아니야?
광열이 방벽 없다.
어, 나도.
광열 방벽 거의 없어.
주방쌤.
광열 잔다.
어, 비트 벌써 있어.
비트 키워줘 온다고?
나 비트 없는데? 어디? 어디 빨라?
너 실마 세고.
초월 참, 선철.
가라 가라 가라.
아, 나 힐 좀.
어, 깜짝이야.
주방 아껴줄게.
어.
와, 죽겠다, 이거. 나 방벽 없어.
야, 라인 망치 있다.
안 넣었어, 안 넣었어. 오, 깜짝이야.
오, 뭐야 이거? 나이스 제작복 뭐야?
아, 된장뽕 개멋있다.
<laughs>
뭐야?
뭐야 이 새끼.
오늘의 영웅은 된장뽕.
<laughs>
대장부 이 새끼 뭐야? 이거 붙어서 말하면 이거 아이가.
야, 그건 욕 아니냐? <laughs> 욕 아니냐?
그 뜻이 아니라
야, 개너무하네.
방금 당황해서 뭐야 이 새끼
형한테. 아, 형한테.
된장뽕.
나왔는데.
아니.
<laughs> 형한테.
된장뽕이 살렸다 이거라고.
아, 존나 웃기네. 아,
이걸 된장뽕이 살리네.
당황해서 이 새끼까지 나왔네. 아, 라인 방벽 없는 것 같은데? 나이스.
아,
너무 아파요. 돌진!
잔다. 실패방에 자리야. 걔는 왜 맨날 자냐 진짜.
어디 갔어? 없네.
가자.
사탄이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.
고추장? 아,
선철.
나 비트 있어.
선철. 필,
아, 좋됐다.
나뽕 안 줘도 돼. 된장뽕 줘도 돼.
힐 줘, 힐 줘.
오.
나이스.
어이,
블루아제 2층에.
돌진! 잡으러 가.
야야, 송하나 필. 나이스.
어머.
남은 시간 60초.
저 아저씨 맨날 잔.
나 계속 꼬치로 떠지는데 벽에 맞는다? <laughs> 이게 아니야, 망쳤다, 얘.
초월, 천천 초월.
주방 빠지.
오, 이제 써버렸다.
나이스.
아, 나 반,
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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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.
다일벤.
알베인데?
못 참아, 못 참아, 못 참아. <laughs> 못 참아, 못 참아.
남은 시간
오, 똥성 한 방 컷.
어.
비빈다. 이거 디바랑 루슈 비빈다.
<laughs>
못 들어게 밀어.
종료.
정직하게 날아오네.
점수 0대 0.
그러니까.
공수 변경.
와, 방금 좀 멋있었다, 젠장뽕.
아, 지렸다.
둘이
공격을 준비하십시오.
아니, 사실, 혹시 방벽 없어가지고 상대 망치 오는 거 너 혼자 피하고, 자폭 오는 거 혼자 피하고, 아, 앞에 가보러 가는데 수비 돌진 박히길래.
둘이 해야지만.
<laughs>
응.
너 혼자 살라고 피했다. 미안하다. 혼자 다 피했다.
공격 시작까지 30초.
아, 존나 아프다. 아, 오늘 레전드다, 수비. 살려주니까 젠장봉 이 새끼 뭐야, 얘.
아니, 그런 뜻이 아니라. <laughs>
그동안 속에서 그렇게 생각했던 거지.
뭘 또 그렇게 말하면 또.
<laughs> 깜짝 놀랐다. 이제 진짜 웃겼다.
5, 4, 3, 2, 1.
<laughs> 존나 웃기다.
감탄이었지, 감탄. 된장뽕 뭐야, 와, 이거였지.
와, 어, 젠장뽕 뭐야, 이 새끼. 지렸다. 이렇게 해주세요. <laughs>
주방 없다, 주방 없다.
어, 오케이. 좀 안 가? 어,
주방 온. 얘네 주방 빠졌다.
알아. 지금.
야타 개핀데?
광열이 가는 중. 광열 힐 밴. 이건 아니고.
아까 발리는데, 아까 발리는데.
방에 날렸다. 방에 날렸다.
오, 광열 필.
아.
누가 이렇게 좋아하는 거야?
그니까.
수비 그만.
또 빡겜 해버렸다.
<laughs>
패스한 사람 없지?
없겠죠.
없지, 없지.
아, 근데 이번 판은 처음으로 킬만 쳤.
와. 어쩐 일이고, 니가 봐라, 힐만 트니까 이긴다, 이거.
<laughs>